야당이 권력자 보호법, 입틀막법이라고 반대하는 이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이 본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권력자들의 소송이 남발될 거다. 언론계와 친여 성향 시민단체까지 일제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성혜란 기자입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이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오늘 낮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재석 177명 중 170명 찬성입니다. 강행 처리에 반발해 퇴장한 국민의힘은 곧장 거부권 행사를 요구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반드시 제2요구권을 행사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법안의 핵심은 언론사나 유튜버가 의도적으로 허위 조작 정보를 유통하면 손해액의 5배까지 물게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언론 시민단체들은 입틀막법이라고 반발했습니다. 허위 조작 정보란 개념이 모호해 정권 입맛대로 해석할 거란 우려입니다.
방미심위와 같은 행정기관이 허위조작 정보 인지 여부를 판단해서 삭제하거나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남아있고요. 누가 이제 집권을 하느냐에 따라서 행정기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치인과 기업인 등 힘 있는 자들의 비판 보도 봉쇄용 소송이 남발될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민주주의의 가장 주역이 언론의 자유 아닌가요?
예.
실질적으로는 정권에 대한 비판을 범죄로 만드는 거죠.
참여연대는 언론사들이 침묵을 강요당할 것이라고 했고 한국기자협회 등 5개 언론단체도 표현의 자유 위축을 막을 수 없다며 재개정을 요구했습니다. 채널A 뉴스 성혜란입니다.